안녕하세요, 고니입니다. 제가 최근에 꽤나 괜찮은 가성비 의자 브랜드를 찾았어요. 바로 오토노스라는 대한민국 의자 전문 브랜드인데요. 요즘 이름만 국내 브랜드고 택갈이하는 그런 양심 없는 브랜드가 아닌 국내에서 자체 생산에 판매까지 진행하는 오리지널 한국 브랜드입니다. 오토노스는요, 고가의 의자에서 볼 수 있었던 인체공학적인 디자인과 편의성, 합리적인 가격이 장점인데요. 사무용 및 학생용 의자 중심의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죠. 그중 가장 메인이 되는 제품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TX 라인과 C3 라인업 모델입니다. 오늘 제가 오토노스 대표 의자 약 2주 넘게 장시간 체험해보면서 느꼈던 장단점 솔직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디 괜찮은 그 가성비 의자 없나 하고 찾으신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품격 있는 선택하세요. 첫 번째로 여러분이 어떤 의자를 고르던 간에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설계를 했고 소재는 어떤 걸 사용했는지 꼭 알아보셔야 됩니다. TX 라인은요, 이 가격대에 이런 게 정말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극가성비 제품이에요. 요즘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면서 땀을 자연스럽게 많이 흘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의자도 통풍이 잘 되는 게 진짜 중요한데요. 또 장시간 의자에 앉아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이 허리나 허벅지 부분이 얼마나 편안하면서도 올바른 자세, 교정까지 도와주는지도 중요하죠. 제가 오토노스의 베스트셀러인 TX370 리닛을 장시간 앉아보니까 어라? 이거 내가 진짜 고가의 의자에서 느꼈던 그런 착좌감이랑 너무 비슷한데? 싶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가격대의 다양한 의자들과 직접 비교해 보면서 괜찮은 차별점이라고 느낀 부분이 바로 이 헤드레스트 부분과 편의성이에요. 저는 특히 머리를 편안하게 받쳐주는 이걸 정말 좋아하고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TX 라인은 헤드레스트가 3D 설계로 인체 공학적인 데다가 매우 넓어서 잠시 누워서 이렇게 편안하게 기댈 때도 마치 퍼스트 클래스에 누워있는 것처럼 머리와 목을 편안하게 받쳐주고요. 높낮이, 각도 조절뿐만 아니라 앞뒤 전후 폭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면부에는 따로 옷걸이를 걸 수 있는 센스까지. 등받이는 어깨와 허리 모양에 맞춰서 둥글고 볼록하게 디자인된 라운드형 mesh body인데요. mesh가 너무 딱딱하지도 그렇다고 물렁거리지도 않을 정도의 적당한 탄성이라 저처럼 좀 무게가 나가시는 분들이 쓰셔도 허리까지 제대로 지지를 해주니까 좋더라고요. 특히 상반신과 하반신이 이어지는 이 요추 부분, 허리 지지도 강도를 후면부 lumbar support를 이용하면 매우 간편하게 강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원하는 만큼 쉽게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틸팅은 최대 125도 각도까지 내가 원하는 만큼 4단계 장력 조절을 해서 젖힐 수가 있고요. 쉽게 안쪽에 있는 레버를 돌려서 잠금, 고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허벅지 부분에 패드를 덧대어서 착석감을 더했고요. waterfall 디자인 형식으로 자판 앞면이 곡선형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무릎 이 안쪽까지 편안하게 받쳐줍니다. 왼쪽에 있는 레버로 자판 길이 쉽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참 고맙게도 머리, 어깨, 허리, 허벅지까지 각각의 파츠별로 메쉬의 탄성을 다 다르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세심하게 신경을 썼고요. 팔걸이는 역시 3D 방식으로 높낮이뿐만 아니라 좌우 회전, 전후 슬라이드 다 가능하고, 팔이 닿는 부분엔 우레탄 소재로 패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팔꿈치를 이렇게 올려놓아도 편안하게 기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의자는 생각보다 하단부에 있는 oval caster, 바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저렴한 의자일수록 이 의자가 제대로 안 끌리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카페트 위에서 끌어도 굉장히 힘 안 들이고 부드럽게 잘 밀리고요.
소재도 내구성이 검증된 나일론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어 튼튼합니다. 캐스터의 경우 우레탄 소재가 들어가 있는 사일런스 캐스터가 적용되어 튼튼하죠. 자, 제가 앞서 오토노스는 꽤나 괜찮은 가성비 한국 브랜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정도 옵션을 가진 의자라면 여러분은 어느 정도 가격대로 보시나요? 한 50만원 이상? 이 의자는 프로모션하면 20만원 후반대에도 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 가격대에 비슷한 의자를 정말 많이 비교도 해보고 직접 구매도 해봤는데요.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면서도 국내 브랜드의 AS 좋고 후기 좋은 오토노스 같은 브랜드는 진짜 찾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실제 구매자 후기도 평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오토노스 비전이 참 기대가 되는 게 고객 피드백을 철저하게 반영해서 매년마다 이루어지는 리뉴얼 모델을 주력으로 판매를 하는데요. 파츠별로 제작하기 때문에 통으로 이 교체가 아닌 기존 사용하던 제품과도 부분적으로 개별 구매할 수도 있다는 부분이 아, 진짜 호환성이 굉장히 좋구나 싶더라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TX 라인업 모델은 두 가지인데 TX380은 TX370보다 상위 모델로 프리미엄 메쉬 소재의 일반 저가형 레자나 인조 가죽이 아닌 고급 실리콘 소재 자판에 최대 200kg 하중을 견디는 다이캐스팅 오발까지 들어간 모델입니다. 재밌는 게 공식 사이트에서도 자판에다가 계란을 놓고 앉았는데 깨지지 않더라고요. 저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 계란을 여기다 이렇게 놓고 깨질 것 같은데. 우와! 대박! 안 깨지네? 와, 미쳤다.
그리고 보면은 이게 의자가 좀 높죠. 이게 중심봉 옵션을 선택을 할 때 키 180 이하이신 분들은 기본 중심봉으로 선택을 하시고요. 저처럼 신장이 좀 있으신 분들은 높은 중심봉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신장이 이제 185다 보니까 무조건 B가 맞겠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이제 실제로 앉아보니까 의자 최저 높이가 저한테도 높은 편이라서 웬만하면 기본 중심봉으로 선택하시고 의자를 높여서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성비 라인업인 C350N과 C360N입니다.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에 좀 더 합리적인 가격대의 입문용 의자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 확실히 TX 라인업보다는 좀 더 간소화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불편한 의자는 아니에요. 가격도 TX 라인업보다 절반 정도로 훨씬 저렴한데 분리형 2D 헤드레스트로 높낮이 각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좌판은 우레탄 폼이라 푹신하고 착좌감이 편안한데 앞뒤 슬라이딩까지 다 됩니다. 그리고 오염에 강한 코팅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발수도 가능하고요. C360N은 실리콘 원단으로 되어 있어 외부 오염이나 손상에도 강하고 오래 사용해도 갈라짐이 없고 장시간 사용할수록 원단 소재의 알갱이끼리 더 밀집되는 성질이 있는 내구성이 훌륭한 프리미엄 원단입니다. 팔걸이도 2D 방식으로 높낮이 전후 조절 다 가능하고요. C350 모델보다 고급감을 더해주죠. 틸팅도 똑같이 최대 125도로 편안하게 기댈 수가 있고요. 체중 가뭄형 틸팅 방식을 지원해서 몸무게에 상관없이 편안하게 틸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도도 3단계 구간으로 나뉘어져 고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자주 쓸 각도를 고정해 놓고 쓰면 편해요.
그리고 틸팅은 다시 올라올 때 마무리도 중요한데요. 등받이가 갑자기 이렇게 푹 하고 튀어오르면 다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anti-shock 방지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이나 헤드레스트에 있는 메쉬는 TX 라인과 동일한 elastomer mesh가 적용되어 있는 국내 프리미엄 원단 소재를 사용해서 짱짱하게 내 몸을 받쳐주고요. 제일 튼튼해야 되는 오발과 캐스터는 내구성 검증이 된 나일론 소재와 우레탄 소재가 적용된 사일런스 캐스터입니다. 무엇보다 이 바퀴가 똑같이 부드럽게 밀려 좋더라고요. C350N의 경우 바디 타입이 A와 B가 있는데 디자인 구조상 A타입은 작은 체구, B타입은 상대적으로 큰 체구를 가지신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아요. C350N과 C360N은요, 콤팩트한 사이즈의 프리미엄 메쉬 소재로 통풍이 잘 되고 소프트한 착좌감을 가진 가성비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일부러 이 정도 가격대 비슷한 제품을 정말 많이 찾아봤는데 오토노스처럼 프리미엄 원단을 쓰면서 다양한 편의 기능까지 탑재한 제품은 보지를 못했어요. 타사에선 뭔가 편의 기능이 하나가 추가가 되거나 원단 소재가 조금 좋아지면 뭔가 가격이 확 높아져서 부담되더라고요. 또한 생산부터 판매까지 모두 다 이제 오토노스는 국내에서 생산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신속한 AS도 장점이고 매년마다 고객 피드백을 철저히 반영해서 이루어지는 리뉴얼 모델이라 그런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진보되는 브랜드예요. 다만 제가 오토노스 제품을 쓰면서 약간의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가성비를 맞추기 위해서 그런지 프레임 대부분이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는데 뭔가 이 완벽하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을 저는 조금 찾긴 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저처럼 막 딥하게 여러분들한테 리뷰해 주려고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했으니까 찾지, 아마 일반 고객분들은 찾긴 어려울 정도입니다. 무엇보다 오토노스는 고객 피드백에 진심이다 보니까 다음 제품에 이런 사소한 부분까지 완전하게 깔끔한 마감을 보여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인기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되게 중요한데 요즘 오토노스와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이 SNS 광고로 많이 보여요. 근데 이게 절대 택갈이는 아니고 자체 생산 제품인데 생산 외주를 받아서 납품한 구 모델을 저렴하게 파는 거니까 생산은 다 오토노스에서 제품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국내 가성비 의자 브랜드 오토노스의 주력 라인업을 살펴봤는데요. 현재 약 한 달간 진행하는 오프라인 체험 이벤트와 오토노스 페스타라고 프로모션 할인 행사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좋은 의자 써보고는 싶은데 너무 가격이 부담돼서 망설이셨던 분들, 또 넓은 헤드레스트로 머리를 편안하게 받쳐주면서 통풍이 잘 되는 프리미엄 메쉬 소재 원단 의자를 찾으신 분들, 수험생 의자나 괜찮은 사무용 의자를 찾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삶에 유용한 꿀팁과 꿀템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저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영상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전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볼게요. 빠이!